안녕하십니까. 생활의 기술을 알려드리는 기술자입니다. 오늘은 보일러가 안된다고 해서 와서 보니까 연료통에 이렇게 네, 물이 잔뜩 들어가 있었어요. 연료통에. 그래서 일단은 연료통에서 물을 어, 최대한 뺐어요. 그래서 지금 연료통에는 물이 없는 상태고, 그래서 지금 보일러를 뜯어서 어, 고쳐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일러 속에 있는 저거 전자펌프죠. 전자펌프. 전자펌프를 분해를 해야 됩니다. 물이 들어갔다고 해서 보일러 부품을 교체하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사실 물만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물을 어떻게 제거하는지 잘 봐주세요. 아, 보일러를, 네, 보일러를 뜯어야 됩니다. 기름 보일러. 카메라는 어떻게 설치하냐? 몸통까지는 분리 안 해도 되고, 요거 얘를 일단은 얘를 아, 카메라 카메라 설치를 자, 얘를 풀어서 이게 이제 연료 노즐이거든요. 연료 노즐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네, 연료를 한번 빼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아마도 <clears throat> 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껐다가 켜서 어떤 상태의 연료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물이 나오고 있어요. 물이.
이제 물이, 이 기름이 점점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기름이, 기름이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층이, 예, 층이 겹쳐지는 거 보이시나요? 음, 층이 이렇게 층이 겹쳐졌습니다. 그러면, 예, 자, 그러면 요거를, 예, 자, 아, 불이 붙었습니다. 불이. 자, 기름도 새고 하니까 기름을 완전하게 조여주고, 십사로 조이면 안 돼. 십삼입니다. 십삼. 열세 개로, 열세 개로 딱 조여주시고 됐습니다. 그러면 소리가 틀려요. 자, 아, 완벽하게 지금 불, 불이 붙지는 않았어요. 지금 아직도 기름이 있는 것 같아요. 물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불이 붙었어요. 이게 불이 안 붙으면 에러가 뜨거든요. 에러가 뜨는데, 아, 불이 완벽하게 잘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물이 찼을 때는 기본적으로 연료통에 있는 연료통에 있는 물을 다 빼주시고요. 이쪽 요거 연료 노즐이에요. 얘는 점화 플러그예요. 점화 플러그고 얘는 이제 그 감지 센서예요. 어, 화력 감지 센서인데 불이 붙었는지 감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풀어 가지고 어, 물을 다 빼주시고 이렇게 그 재가동을 시켜주면 이상 없이 잘 돌아갑니다. 기름 보일러에 수분이 들어갔을 때, 연료통에 물을 집어넣었을 때, 또는 연료통에 빗물이 들어갔을 때 일단 물을 다 빼주시고, 네, 얘를 풀어 가지고 연료 노즐 입구에서 풀어서 물을 다 완벽하게 빼주시고 재가동시키면 보일러가 정상작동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활의 기술을 알려드리는 기술자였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